함께 우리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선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육 장을 찬양하시겠습니다. 사백육 장입니다. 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풍랑 일어도 안전한 포구 폭풍까지도 다스리시는 주의 영원한 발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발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발을 의지함이라. 세상 친구들 나를 버려도 예수 늘 함께 동행함으로 주의 은혜가 충만하리니 주의 영원한 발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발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발을 의지함이라. 나의 믿음이 연약해져도 미리 예비한 힘을 주시며 위태할 때도 안보하시는 주의 영원한 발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능치 못한 것 주께 없으니 나의 일생을 주께 맡기면 나의 모든 짐 대신 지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 사 절입니다. 능치 못한 것 주께 없으니 나의 일생을 주께 맡기면 나의 모든 짐 대신 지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시편 삼십사 편 일 절에서 십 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시편 삼십사 편 일 절에서 십 절의 말씀입니다. 시편 삼십사 편 일 절로 십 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 영혼이 여호와를 자랑하리니 곤고한 자들이 이를 듣고 기뻐하리로다. 나와 함께 여호와를 광대하시다 하며 함께 그의 이름을 높이세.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그들이 주를 앙망하고 광채를 내었으니 그들의 얼굴은 부끄럽지 아니하리로다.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으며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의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여호와의 천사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 진치고 그들을 건지시는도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다윗이 아비멜렉 앞에서 미친 채 하다가 쫓겨나서 지은 시, 이게 본시의 제목으로 붙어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본시는 이처럼 다윗이 사울에게 쫓겨다니던 시절에 쓴 시들 가운데 하나인데요. 사울은 세 번이나 다윗을 향해서 창을 던졌죠. 그런 다음 그는 암살자를 그에게 보냈습니다. 절박함에 쫓겨서 오늘 다윗은 가드로 도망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가드가 어딥니까? 이 가드는 골리앗의 고향이었습니다. 얼마나 절박했으면 자신이 죽인 그 골리앗의 고향인 가드로 도망을 갔을까요? 당연히 가드 사람들은 다윗을 알아보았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가 골리앗의 칼을 가지고 다녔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렇게 다윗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십일 절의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십일 절입니다. 아기스의 신하들이, 아, 예, 여기, 여기 나오지 않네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아기스의 신하들이 아기스에게 말하되 이는 그 땅의 왕 다윗이 아니니이까. 무리가 춤추며 이 사람의 일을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한지라. 아기스의 신하들이 노래 이야기한 것입니다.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고 다윗은 만만이라고 하는 이야기를 들어보지 못했습니까? 그를 가만히 두어서는 안 된다는 이야기를 한 거죠. 다윗은 가드왕 아기스 앞에서 미친 체함으로 겨우 목숨을 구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구원의 기쁨을 오늘 노래하고 있는 것이죠. 다윗은 환난의 때에 도움의 손길을 베푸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은혜를 맛보라. 그 은혜를 맛보아 알지어다. 팔 절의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다. 이렇게 적으로 둘러싸인 절체절명의 위기를 극복한 이야기가 성경에 또 나오죠. 열왕기하 육 장에 보게 되면 아람 군대에 포위된 엘리사와 그리고 그의 종의 이야기가 바로 이와 비슷한 이야기입니다.
사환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보니까 아람 군대가 사방을 둘러싸고 있습니다. 주인에게 말합니다. 내 주여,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이제 우리가 죽게 생겼습니다. 그러자 엘리사가 말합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그들보다 우리와 함께한 자가 훨씬 더 많다. 그리고 이렇게 기도합니다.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그러자 그 청년의 눈이 열려지고 그 주변에 있는 불말과 불병거가 보이게 되었다라는 그런 본문의 말씀입니다. 이 전투는 아람 군대의 눈을 어둡게 해달라는 엘리사의 기도로 그리고 끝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칠 절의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천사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 진치고 그들을 건지시는도다. 같은 내용이지요. 다윗도 그랬고 그리고 엘리사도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주셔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그들을 건지시는 장면입니다. 오늘 다윗도 이렇게 기도했다. 그리고 그 기도의 결과가 이러했다라고 말합니다. 사 절로 육 절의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그들이 주를 앙망하고 광채를 내었으니 그들의 얼굴은 부끄럽지 아니하리로다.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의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내게 응답하셨습니다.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셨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구했습니다. 부르짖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지혜를 베풀어 주셨죠. 위기를 모면할 수 있는 지혜였습니다. 비록 비굴해 보이기는 하지만, 미친 척하는 것이 비굴해 보이기는 하지만, 그러나 그 죽음의 위기를 넘길 수 있는 지혜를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셨던 것이죠. 그래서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게 하십니다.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게 하십니다. 십 절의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렇게 우리가 한마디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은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어느 게 좋은 것일까요, 여러분? 오늘 다윗의 상황에서 보게 되면 어느 게 좋은 것이었을까요? 그 상황을 모면할 수 있는 지혜가 가장 좋은 것이 아니었을까요? 하나님께 구하는 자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십니다. 그러나 그것이 반드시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일치하지 않을 수 있죠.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항상 최고의 것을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어느 것이 가장 좋은 것인지 나중에 알게 되는 거죠. 당장에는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불만스러울 수도 있지만 지나고 나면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 그때, 그때 내게 주신 그 은혜가 가장 최고의 것이었구나. 나는 다른 것을 구했는데 하나님께서는 엉뚱한 것을 주셨어. 그러나 그때 그 은혜가 내게 가장 최고의 것이었다라는 걸 나중에 고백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아마 이, 이 자리에서 다윗이 구했던 게 뭐였을까요? 그 아기스 왕 앞에서 여러분, 다윗이 무엇을 구했을까요? 한 번 더 골리앗처럼, 골리앗을 쓰러뜨렸던 것처럼 그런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지 않았을까요? 그들에게 다시 한번 골리앗이 쓰러지는 것 같은 그런 은혜를 보여달라고 하나님 앞에 그렇게 구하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에게 그렇게 응답하지 않으셨습니다. 물맷돌 하나로 골리앗을 쓰러뜨렸던 그와 같은 은혜를 허락하지는 않았지만 미친 채 하면서 그 자리를 벗어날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해 주신 것이죠. 어찌 보면 다윗의 입장에서 전혀 엉뚱한 것을 받았다고 볼 수도 있는데, 그러나 여러분, 그가 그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 주신 그 은혜를 이렇게 노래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가장 좋은 것을 내게 주셨습니다. 천팔백팔십육 년 유월 삼십일에 이탈리아 로시 오페라단과 그 오케스트라가 브라질의 리오데자네이로에서 공연을 하게 되었습니다. 막이 오르기 전에 지휘자와 악단 사이에 논쟁이 생기는 바람에 그만 지휘자가 그 자리를 떠나버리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여러분 당황스러운 상황입니까? 지휘자가 떠나버린 겁니다. 그냥 단원 가운데 한 사람이 떠난 정도가 아니라 지휘자가 그 자리를 떠나버렸습니다. 당황하고 있는 주최 측에게 몇몇 단원들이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혹시 가능하다면 우리의 젊은 첼리스트에게 지휘를 맡겨보는 게 어떻겠습니까? 저 사람은 악보란 악보는 다 외우고 있습니다. 다 외우고 있습니다. 열아홉 살짜리, 열아홉 살짜리 젊은 첼리스트가 지휘대에 서게 되었습니다. 관중들은 저 사람이 누군가 라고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이 왜소한 첼리스트가 앞에 있는 보면대에 그 악보를 다 접어놓고 지휘를 하기 시작합니다. 일막이 끝나자 기립박수가 터져나왔습니다. 이 사람이 바로 거장 중에 거장으로 불리는 토스카니니라는 사람입니다.
토스카니니의 탄생의 순간이 이와 같았습니다. 근데 그에게는 가장 큰 소년 시절 가운데 큰 기도 제목이 있었는데 이거라고 합니다. 나의 눈을 밝혀주소서. 나의 눈을 밝혀주소서. 심한 근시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는 이렇게 기도했다고 합니다. 내 눈을 밝혀주십시오. 그러나 하나님은 끝까지 그의 그 기도를 응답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그는 연주를 위해서 모든 악보를 다 머릿속에 암기해버렸습니다. 모든 악보를 외웠던 그에게 기회가 찾아온 거죠. 아마도 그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왜 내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실까 라는 생각이 들었겠지만, 여러분, 궁극적으로 지나고 나 보니 그래서 그가 그 모든 악보를 머릿속에 암기했던 그 일은요, 하나님이 그에게 주신 최고의 축복 가운데 하나였다라는 것이죠. 다윗은 그 은혜를 맛보아 알라고 합니다. 우리를 그 하나님의 좋으시고 놀라우신 은혜를 맛보라고 우리에게 그렇게 요청하고 있습니다. 혹 여러분이 드리는 기도에 하나님께서 내게 원하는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응답하지 않으시는 것처럼 느껴지십니까? 그래서 내가 드리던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으시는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러나 기도를 포기하지 마십시오. 끝까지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최고의 것으로 응답하실 것입니다. 다윗이 아기스 앞에서 벗어나기를 기도했을 때 다윗은 골리앗과의 전투에서 물맷돌 하나로 그를 쓰러뜨렸던 하나님을 기대했을지도 모르지만 하나님은 그에게 대신 지혜를 허락하셨습니다. 인간적으로 비굴해 보이는 장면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은 그 순간 그에게 지혜로 그 모든 상황들을 벗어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 순간에 그것이 최상의 것이었음을 우리는 의심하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가 드리는 기도에도 하나님은 최고의 것으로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내가 기대한 것과 다른 방향으로 가더라도 끝까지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늘 기도할 때 우리에게 최고의 것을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아하는 은혜가 오늘 여러분이 하루 가운데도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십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고 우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십 절입니다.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최고의 것을 주시는 하나님을 맛보시는 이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에게 최고의 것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때로 우리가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부르짖을 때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기대를 완전히 깨는 또 다른 하나님의 응답이 우리에게 주어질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때로 마음 아파하고 가슴 아파하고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원망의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비록 그럴지라도 우리가 최고의 것을 주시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믿음을 잃지 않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 자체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일 것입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으며 끝까지 기도하고 간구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우리 교우들의 기도와 간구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최고의 것으로 주실 줄 믿습니다. 최고의 것으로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주님 역사해 주시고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 한 분 한 분의 기도와 간구 위에 가장 좋은 것으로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이 이 하루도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 주님께서 지혜를 주시기 원합니다. 이 우리의 모든 어려움들을 잘 헤쳐나갈 수 있는 지혜도 주시고 용기도 주시고 믿음도 주셔서 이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승리하는 복된 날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니 우리 교우들의 이 하루 가운데 필요한 모든 은혜를 하나님께서 더하시고 채우시옵소서. 강건한 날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건강하게 하시옵소서. 모든 일이 형통하게 하시옵소서. 가정에는 평안을 주시옵고 일터에는 축복을 허락해 주셔서 모든 일이 주님 안에서 잘 되어지는 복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교회를 하나님 오늘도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 우리 교회가 오늘도 더욱더 믿음 안에 견고하게 세워지는 복된 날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교회를 불말과 불병거로 지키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눈을 들어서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보호하심과 오늘도 함께 하시는 그 은혜를 우리가 맛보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더욱더 의지하며 이곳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고 체험하는 복된 교회가 되게 하실 줄로 믿사오니 주여 우리와 함께 하시옵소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우리 모두가 보며 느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역사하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가정 가정마다 하나님이 또한 함께 하실 것을 믿습니다. 그 자녀들을 하나님께서 친히 길러주시기 원합니다. 믿음으로 길러주시옵소서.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자녀들이 하나님 말씀 안에 믿음 아래 잘 자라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믿음이 이어지는 가정들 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형제와 우리의 자매들이, 우리 사랑하는 부모님들이 주님을 믿고 돌아오는 은혜가 날마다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니 주여 우리의 모든 교우들을 주님 전도에 정말 아버지 하나님 복음을 전하는 자의 그 사명을 감당하는 복된 자들로 주님께서 세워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님을 통해서 세상의 많은 사람들의 귀에 하나님의 복음이 들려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가 복음을 들고 땅끝까지 나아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과 땅끝까지 가지는 못하지만 우리의 주변에 있는 모든 불신자들에게, 많은 불신자들에게 여전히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주님, 우리 교우들의 마음 가운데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복음으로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수능을 준비한 우리 자녀들 이제 이틀 남았습니다. 하나님 함께해 주시기 원합니다. 그들과 함께 하셔서 아버지 하나님 잘 준비하고 이제 그 모든 컨디션을 주님께서 최상에 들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특별히 아프지 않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프지 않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고 그 시험장에 들어가서 떨지 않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고 담대하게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모든 문제를 잘 풀고 나올 수 있도록 주님 그들에게 담대한 마음과 지혜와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준비한 것 이상의 좋은 결과와 결실을 얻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큰 기쁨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자신의 그 삶의 중요한 시험 하나를 잘 치루어냈다고 하는 자신감과 자부심으로 하나님 그들이 그렇게 이후의 시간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후회 없는 시간 될 수 있도록 그들을 이끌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환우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환우들을 한 분 한 분 다 새롭게 하시고 고쳐주시고 역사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들과 함께 하시옵소서. 그들 위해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에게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안수해 주시고 치료의 광선 비추어 주셔서 그 모든 질병들 다 떠나가게 하시고 그 모든 병의 근원들이 마르게 하시고 소멸되는 하나님 은혜와 축복을 우리 환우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 교우들이 하루도 주님께 온전히 의탁드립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고 오가는 걸음을 항상 인도하여 주옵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은혜와 기쁨으로 충만한 복된 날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오니 우리 교우들과 이 하루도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의탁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각자의 자리에서 계속 기도하시겠습니다.